신앙생활이 무엇이냐? 우리는 외적인 어떤 교정이 아닙니다. 외적인 어떠한 모습을 바꾸는 게 아니라 우리는 내적인 생명의 변화를 통해서 우리의 모든 생활이 다스려져야 된다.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인 줄 믿습니다. 작은 일부터 한 번쯤은 여러분들이 이것을 의식을 해봐야 돼요. 여러분들이 학교에서 공부할 때도 공부하지 않을 때도 한번 여러분 자신에게, 아 맞아, 난 하나님의 뜻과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이 땅에 왔지. 내가 공부하는 게 하나님을 표현하는 것인가? 공부를 안 하는 게 하나님을 표현하는 것인가? 한 번쯤 여러분들이 공부를 답을 내야 될 거 아니에요. 내가 직장 생활을 왜 하는가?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그것을 분명히 아셔야 될 줄 믿습니다. 그렇게 의식 가운데 있다 보면 여러분 안에 생명으로 심겨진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점점점 많은 부분을 차지하게 됩니다. 결국 그분이 꽉 채워지면 우리는 모든 생활과 내적으로 외적으로 하나님을 간증하는 그런 삶을 우리 모두가 살게 될 줄 믿습니다.